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5월 24일 손상TV 준비방송을 시작했습니다. <clears throat> 시청자 여러분께서는 한 해입니다. 한 해. 중국인들이 한국에서 아파트나 뭐 이런 건축물들을 몇 건 정도를 사들이는지 아십니까? 놀라지 마시기 바랍니다. 66건도 충격적일 텐데 무려 한 해 6,600건을 사들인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러다가 대한민국 중국에 넘어가지 않겠냐고요. 부동산 다 팔아, 아파트 다 팔아버리고. 국회 산업통상자원 중소벤처기업위원회 소속의 국민의힘 정우택 의원이 입법조사처로부터 제출받은 외국인 부동산 매입 현황 자료를 봤더니 아이고, 지난해 한국에서 중국인이 주택 등 건축물을 매입한 횟수는 총 6,640건이었습니다. 이야, 상상을 초월하는 거죠. 전국 17개 시도 가운데 경기도가 2,659건으로 가장 많았습니다. 이것은 지난해 외국인이 경기도에서 건축물을 산 건수 3,404건 가운데 78.1%에 달하는 수치라고 합니다. 미국인이 매입한 사례는 408건, 기타는 337건으로 나타났습니다. 경기도에서 중국인이 주택 등 건축물을 매입한 흐름을 보면 2018년에는 2,570건, 2019년에는 2,776건, 2020년에는 3,518건 등으로 계속해서 증가가 되고 있는 겁니다. 지난해에는 2,659건을 매입해서 약간 감소세로 돌아섰지만 올해는 또 달라요. 1월에 114건, 2월에 137건, 3월에 198건, 다시 증가세로 돌아설 가능성이 나타나고 있는 겁니다. 중국인이 인천에서 건축물을 산 건수는 1220건으로 경기도에 이어서 2위에 올랐고 서울은 736건으로 3위, 충남은 693건으로 4위였습니다. 야, 그렇게 경기와 인천 일대 이 부동산이나 아파트 이런 걸 중국인들 제일 많이 사들이는. 어디다 자칫하면 경기도나 인천이 중국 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아마 아실 텐데 저 말레이시아나 이런 동남아 가면 대부분 중국계가 다 잡고 있습니다. 상가고 뭐 경제권을 다 잡고 있어요. 이게 우리나라에서도 벌어질 겁니다. 저 어디입니까? 신길인가 신림인가 그쪽에 한번 가보세요. 그 중국이 대한민국 아니에요. 코리아 뭐 차이나타운 이게 아니야. 이런 현상과 관련해서 정우택 의원은 중국인 등 외국인의 부동산 매입이 전체적으로 늘어나는 추세라면서 외국인의 아파트 매입, 한국인의 해외 부동산 매입과 관련해 문제점은 없는지 잘 살펴서 제도적인 개선 방안이 마련돼야 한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그런데 지금부터 놀라지 마십시오. 지난해 한 30대 중국인은 서울 강남구 도곡동의 타워팰리스 펜트하우스를 89억 원에 매입을 했다고 합니다. 지금 주고 매입했으면 걱정도 안 해요. 웃기는 것은 자기 자본은 한 푼도 없는 100% 대출을 통한 매입이었다고 합니다. 이야, 이게 오히려 중국한테 혜택 주고 우리 자국민들한테는 다 혜택이 없는 이 역차별 아닙니까? 대한민국 국민은 조정 대상 지역 등에서 주택담보 인정 비율 40%를 적용받고 각종 규제를 적용받는 반면에 외국인들은 해외 은행을 통해서 자금을 조달하면 아무런 금융제도 받지 않습니다. 법원 등기 정보광장에 따르면 확정일자를 받은 외국인 임대인은 2017년 8,368명에서 지난해에는 12,224명으로 증가를 했습니다. 외국인의 국내 부동산 보유 규모는 사상 최대 수준이 되었습니다. 부동산 업계 관계자는 외국인 부동산 취득 규제는 요동치는 부동산 민심을 잡는데 긍정적일 수도 있다면서 다만 외국인의 투기성 거래를 판단할 데이터가 없고 자칫 상호주의 원칙을 위배할 가능성이 있는 점, 이게 부담이라고 진단했습니다. 외국인 부동산 취득에 대해서는 거주, 비거주 여부, 용도 등을 신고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의미 있는 통계를 축적하기까지도 상당한 시간이 소요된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시청자 여러분, 나라 법이 이렇습니다. 자국민들에게는 계속 강제하고 쪼이고 하면서 외국인들에게는 온갖 혜택을 부여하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문재인 정권이 지난 5년 동안 펼쳤던 부동산 정책. 이래놓고 팔자 좋게 경호원 60여 명과 끄집고 양산 가서 똥폼 잡고 검찰 수사 빨리빨리 진행이 돼서 이런 꼬라지, 이런 기사들, 이런 방송들, 이런 뉴스들 안 나오게 좀 해주십시오. 끝까지 함께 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